예, 안녕하세요. 프리맨입니다. 예, 오늘 어, 강남 코엑스에서 어, 새벽부터 지금 어, 짐을 싣고 있는데 총 차량 대수가 사십 대가 넘어요. 그래서 지금 어, 시간별로 짜여져 가지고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어, 저는 지금 네 시에 맞춰 놨습니다. 어, 요거 지금 상차하러 어, 가고 있는데 영상 한번 어, 찍어 보겠습니다. 성중! 나 원래 네 시야.
원래 내 벌써 너무 늦었다. 빨리 하고 나와요.
아.
예. 어, 오늘 차가 많이 들어와서 어, 잘못 걸리면 엄청 대기해야 되는데 어, 차 한 대도 없습니다. 와, 오늘 완전 good입니다. Good. 어, 바로 상차해줍니다. 어, 이렇게 뭐 지게차 네 번 만에 뭐 한 십 분도 안 걸린 것 같아요. 어, 상차 어, 끝났습니다. 어, 여기서 어, 서천까지는 어, 키로수 내비 찍어보면 한 뭐 백구십팔 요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. 뭐 요 정도 거리는 뭐 그렇게 멀지 않은 거리죠. 뭐 금방 뭐 갈 것 같습니다. 네, 네.
예? 팔공, 팔공팔육. 팔공? 팔육. 어, 저기 앞에 저보다 먼저 출발한 동생들 벌써 하차하고, 어, 쉬고 있네요. 저도 빨리 하차하고 같이 아침밥을 먹어야 되겠습니다. 어, 조금 전 하차하고, 어, 보령에서, 어, 서산 가는, 어, 조금 거리 가까운 거, 어, 잡았습니다. 요거 간단하게 한탕 하고, 어, 또 오후 거, 어, 또 잡으려고 오늘 생각하는데, 어, 뭐 잘 되겠죠. 어, 여기 하차지에 열두 시쯤 도착했는데, 어, 다행히, 어, 바로 하차를 해줍니다. 뭐 저희는, 어, 시간이 돈이기 때문에, 어, 감사하죠. 어, 지금 시간이 이르죠. 어, 지금 야상 말고 지금 당착을 지금 노려봅니다.
어, 조금 전 어, 서산에서 여기 이천 모가 어, 유로폼이 떴어요. 뭐 짐도 괜찮고 조금 무겁지만은 뭐 충분히 어, 올 수 있는 거리라 어, 단가 좋아서 어, 바로 어, 왔습니다. 어, 오늘 어, 전에 많이 해놨기 때문에 어, 야성만 좋은 거 잡으면 매출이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. 어, 좋은 놈 한번 노려봅니다. 어, 어저께는 매출이 좋았는데 뭐 항시 그럴 수는 없는 거고요. 뭐 어쨌든 간에 좀 새벽 일찍 어, 시작해서 뭐 열심히 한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. 뭐 그게 다 어, 또 열심히 한 그런 이유지 않나 생각합니다. 어, 가끔 보면 콜바리라고 뭐 무시하시는 분들 많은데 뭐 콜바리도 뭐 잘하신 분들 많아요. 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뭐 응원해 주시면 뭐 다 같이 뭐 좋은 날이 어, 오지 않나 어, 생각합니다.